이런 방식으로 제가 처음에 매출을 내기 시작했고 또 지금도 다수의 수강생 대표님들이 월천 매출을 이렇게 쉽게 내고 계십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과연 쿠팡으로 월 매출 1억은 어떻게 해서 벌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도 소신 영상을 바로 준비한 이유는 월 매출 1억이라고 하면 정말 내 이야기 같지가 않은, 정말 이제 먼 누군가의 이야기 같고 또 나는 절대로 할 수 없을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시작도 해보지 않고 좀 지레 겁을 먹고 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용기도 드리고 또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수강생분들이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은 거의 유료 강의급으로 좀 고퀄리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과 좀 수업까지 들어보신 분들은 좀 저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제 영상을 처음으로 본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간단하게 오랜만에 제 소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월 2억 매출을 내고 있는 온라인 쇼핑몰 셀러입니다. 쿠팡을 주력으로 하고 있고요. 이걸 한 지는 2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성과를 빨리 보기도 했고 또 기대했던 것보다도 좋은 성과를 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성장했던 그 비법들을 공유하면서 강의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강의를 통해서 현재 다른 인생을 살게 되었다고 기뻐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그분들을 위해 이 유튜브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강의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카페 운영도 하고 그리고 셀러로서 물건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감을 잃지 않아야 강의를 잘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핵심은 수익이 계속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계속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력으로 판매하는 품목은 농산물과 화장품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농산물하고 화장품 딱 이거 두 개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두 가지 카테고리를 추측으로 해서 국내 여러 브랜드의 상품들을 좀 resell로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이런 비슷한 일을 하지 않았냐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평범한 중소기업 직장인이었습니다. 월급은 300만 원 정도 벌었었는데 뭐 사회 초년생 치고 나쁜 액수는 아니긴 했지만 매달 모을 수 있는 돈이 100만 원도 안 됐거든요. 그리고 하고 싶은 거, 친구들 만나고 싶은 거 다 하고 나니까 50만 원 정도 적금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게 평생 모아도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러다가 언제 차 사고 집 사고 여행도 다니고 그럴 수 있나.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진짜 아니다 싶어서 뭐라도 해보자는 생각을 했고 또 직장을 다니면서도 할 수 있고 나중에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을 때도 이어서 계속 할 수 있는 이런 일이면 좋겠다 싶었어요. 당연히 제가 모아둔 돈도 별로 없었으니까 투자금도 얼마 안 되는 사업이어야 했고요. 그래서 이런 고민은 사실 저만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제가 좀 서론이 길었는데요. 어쨌든 뭘 해야 될지 정말 그 막막하던 그 시절에 제가 지금 이 만든 영상을 그때 볼 수 있다고 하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에게도 아마 이 영상이 그런 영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할 때처럼 마음으로 초보분들을 위한 영상이니만큼 절대 광고 안 하고요. 프로그램 안 쓰고요. 그리고 저자본 사업입니다. 참고로 저는 이 사업을 처음에 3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첫 달 1,000만 원, 2천만 원, 4천만 원, 6천만 원 이렇게 점점 성장을 했고요. 그런 것처럼 특별한 사람이 아닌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걸 좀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일단 제 매출을 먼저 공개를 해야겠죠. 자랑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그냥 신뢰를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공개하는 거니까 좋게 봐주시고요. 이게 지난달 매출이고요. 지난달에도 매출 1억을 훨씬 넘긴 거 보이실 거예요. 거의 매달 기본적으로 매출은 1억 5천 언저리로 혹은 그 이상 넘게 내고 있고요. 매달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1억에서 2억 사이 정도로 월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사실 유지하기가 쉽다라는 말을 쓰면 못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마켓을 운영하면서 강의도 해야 되고 유튜브도 찍어야 되고 또 수강생분들 케어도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상품 올릴지 또 소싱도 해야 되고 정말 정말 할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 한 1억 정도 이상 나오시면 아니면 그 하시는 역량에 따라서 그 전후로 좀 레버리지를 당연히 쓰시긴 해야 됩니다. 현실적으로는요. 그래도 그 1억이라는 금액 자체가 사실 평범한 직장인들에게는 굉장히 크게 느껴지잖아요. 저도 제가 이 정도로 월 매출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전혀 생각을 못 했거든요. 제 소개가 너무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맨 처음 했을 초보 때부터 월 5, 6천까지 매출 내기까지의 소싱은 어떻게 했는지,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 시행착오를 꽤 많이 겪었지만 그걸 또 압축하고 압축해서 정말 핵심만 뽑아서 제가 완전 초보 시절부터 월 1억 매출까지 어떻게 냈는지 그 소싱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초보 때부터 제가 지금까지 쭉 지켜오면서 항상 소싱할 때 제일 먼저 고려하는 첫 번째 요소는 이미 잘 팔리고 있는 상품을 파는 것입니다. 이미 잘 팔리고 있는 상품은 쿠팡에 경쟁자가 많지 않나요? 이게 무슨 말인가 싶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만약에 콜라겐 패치 제품을 제 브랜드로 런칭을 하게 됐어요. 사실 이 제품을 잘 팔려면 제가 이 제품을 그냥 출시만 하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마케팅을 해야겠죠. 그냥 뭐 일반적으로 광고 돌리는 것도 그렇지만 조금 이제 뭐 블로그라든지 여기저기 이제 저희 제품이 좋다는 걸 홍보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보통 잘 나가는 제품들 특징 중 하나가 그 블로그 협찬글이라든지 여기저기 썼던 후기들이 정말 많아요. 사실 저희도 그렇지 않나요? 어떤 제품에 대해서 이거 사야겠다 라고 좀 생각을 했을 때 좀 생소한 브랜드다 보니까 좀 무의식적으로 네이버나 유튜브에 한번 검색을 해보잖아요. 이 상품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지, 얼마나 유명한지, 그리고 쓴 사람들 후기는 어떤지. 그렇게 했을 때 계속 연속해서 판매됐던 상품들이 더 판매가 일어나는 거고, 그렇게 해서 브랜드가 성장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홍보가 잘 되고 있는 제품을 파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지금 좀 약간 키워드 검색량이 뜨고 있는 주름 개선 아이패치에 대해서 조금 찾아볼게요. 네, 제일 먼저 네이버 쇼핑 이런 게 뜨죠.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추천 이렇게 또 검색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브랜드명을 아는 경우에는 어떤 어떤 패치 이런 거에 대한 후기를 많이 보시는데, 좀 브랜드를 잘 모르시고 막연하게 요즘 좋은 아이 패치 없나? 뭐 내가 아는 브랜드 말고 요즘에 좀 잘 나온 어떤 그 연예인들 쓰는 거 없나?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추천 이렇게 좀 많이 검색을 또 해보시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상단에 뜨는 글 중에 많이 언급되는 그런 브랜드들 위주로 봐주셔도 충분히 이제 판매 잘 되는 상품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단 블로그에서 조금 더 볼게요. 마르시크 아이패치 추천 2주 전 글이네요. 5일 전 글도 있고, 샤르드, 그리고 샤르드가 좀 많네요. 마르시크, 샤르드. 그래서 이런 브랜드들 위주로 제가 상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비교해서 마르시크 주름 개선 패치 이렇게 검색을 해야겠죠? 등록일 12월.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상품들 위주로 보면은 조금 출시된 지도 얼마 안 되기도 했고, 그리고 또 이제 브랜드 자체가 또 프리미엄 스토어죠. 네, 정말 판매를 잘 하는 브랜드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상품들은 웬만하면 다 이제 올리시면 판매가 잘 될 거예요. 그래도 저희가 이걸 쿠팡에 올릴 만한 좀 가치가 있는지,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지 그런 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팩에 보니까 18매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검색을 해봤는데요. 지금 이거 같은 상품인가요? 이제 판매하시는 분 한 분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이제 브랜드 본사에서 좀 올려놓은 상품 같고요. 그 외에는 한 세트에 42,000원. 이거는 다른 부위네요. 그 외에 같은 상품으로 보이는 제품은 없습니다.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11,380원. 이거 맞나요? 아니죠. 다른 상품이죠? 네. 일단 판매하시는 분은 여기 말고는 없네요. 네. 이렇게 프리미엄 브랜드 치고 이제 이걸 올려놓으신 분들이 거의 없어요. 여기 이제 본사 딱 한 군데가 있는데, 어쨌든 여기서도 이제 뭐 한 개, 세 개, 세 개는 또 이렇게 다른 판매자입니다. 일반 판매자 느낌이긴 한데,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했냐면, 보통은 높은 확률로 이제 본사에서 쿠팡 윙으로 판매를 한다든지 혹은 로켓 상품으로 이제 판매를 하더라도 한 개 옵션을 주로 많이 넣거든요. 근데 두 개, 세 개까지는 좀 잘 안 넣는 경우가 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예시처럼 뭐 두 개나 세 개, 그 외 다른 구성으로 옵션을 넣어서 등록을 할 경우에 이렇게 이제 본사 판매자랑 같이 묶이게 되는 행운을 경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2개짜리, 뭐 4개짜리 이렇게 조금 이어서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이분은 좀 운 좋게 3개짜리가 이제 본사 쪽이랑 묶이게 된 게 아닌가 싶고요. 이런 경우에 3개짜리 사시려는 고객들이 이걸 또 사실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분도 3개짜리 옵션에 대한 판매가 조금씩 일어나고 있을 거예요, 이미. 그런 가능성을 보고 저희가 쿠팡에 판매자가 많이 없다면 이렇게 등록을 해서 옵션으로 이제 같이 묶이게 되는 그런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고요. 저희가 이 상품에 대해서 판매량을 좀 정확하게 카운팅 해볼 수는 없으나 그래도 리뷰 수를 보고 어느 정도 12월에 런칭된 것 치고는 꽤 좀 리뷰가 빠르게 많이 달리고 있다 라는 정도는 볼 수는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최근 리뷰들의 어떤 이제 분포도가 빈도라든지 그 분포율이 꽤 큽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아, 이건 올려도 잘 팔리겠구나 라고 기대를 하고 저희가 올려보면 반응이 조금 빠르게 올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샤르드 아이패치 이것도 볼게요. 이거는 아까 블로그에 글이 꽤 많이 있었죠, 첫 페이지에. 그래서 일단 판매는 보니까 나쁘지 않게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공식 홈페이지나 이런 데도 마케팅이 꽤 잘 되어 있고 또 판매도 실제로 많이 일어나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아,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11월에 런칭된 상품이라서 신상품과 가까운 의미로 좀 볼 수도 있고요. 어쨌든 그거에 비해서 판매량은 좀 활발하게 나오는 듯 하니까 또 실제로 마케팅도 아까 활발하게 되고 있는 거 보셨죠? 그걸 보면서 또 쿠팡에 비교를 해보면 또 이런 상품들이 또 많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아예 해당 브랜드 제품은 아예 안 보이네요. 본사 판매자조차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품들 올리면 즉시 팔릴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만 찾으면은 저희가 키워드를 얼마나 많이 아냐에 따라서 계속해서 이제부터 좀 반복 작업이에요. 이렇게 계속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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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브랜드 또 여러 가지 또 보고 또 새로운 이제 뭐 주름 아이패치가 아니라 콜라겐 아이패치도 찾아보고 뭐 다크서클 아이패치 찾아보고 기미 아이패치 찾아보고 약간 이렇게 계속 뻗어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이 방식이 국내 브랜드 resell이라는 거고요. 이런 방식으로 제가 처음에 매출을 내기 시작했고 또 지금도 다수의 수강생 대표님들이 월천 매출을 이렇게 쉽게 내고 계십니다.